안녕하세요. 판도라입니다. 어, 판도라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, 저희 카페에 어떤 분이 이런 글을 올리셨더라고요. 을은 언제까지 친절해야 되는가? 어디까지 친절해야 되는가? 이제 이런 글을 올리셨더라고요. 어, 왜 그러는가 봤더니 이분이 아마 그 어떤 그 입주민께서 이제 관리비를 좀 착오 입금하셨나 봐요. 착오 입금을 했으면 어, 여러분들 관리실도 단체잖아요. 그리고 어떤 체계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에 만약에 돈을 어떤 분이 입금을 하셨으면 우리가 입금 출금하는 날짜들이 있어요. 그 출금하는 날짜에 결제를 뭐 소장, 소장님, 그 다음에 그다음 회장님 결제 받고 현금 환불 신청서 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해서 돈을 줍니다. 그런데 이제 이분이 어 이제 결제권자 소장님도 휴가 중이셨나 봐요. 이제 그리고 은행 업무도 이제 마감이 된 상태인데 이분이 이제 돈을 본인이 과대 입금하셨다 그러면서 이제 오신 거죠. 착오 착오 입금했으니까 빨리 돌려줘 이러고 오신 거죠. 어 그래서 이제 이분 그러면 경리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? 뭐 저희 소장님도 지금 자리에 안 계시고 휴가 중이시고 그리고 이제 은행도 마감 시간이 지났고 이런 돈을 지금 당장 못 드린다. 우리가 결제 날이 출금 날이 언제니까 그때까지 돌려드리겠다라고 이제 최대한 빨리 돌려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은 전혀 뭐 그런 거는 그건 네 사정이지 이거죠. 당장 돈을 달라. 아니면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. 그래서 여기가 뭐 대단하다고 결제 운운하냐, 뭐 직원 몇 명 되냐고, 뭐 대기업처럼, 대기업처럼 구느냐, 막 이러면서 막 관리소장님 전화번호 대라, 막 아니면 뭐 관리 그 대표회장 전화번호 대라, 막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경리분이 그래도 그 어쨌든 입주자니까 친절하게 대했던 거죠. 친절하게 대하고 뭐 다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어쨌든 해드리겠다라고 하고 이제 전화번호도 좀 전화도 해서 바꿔드리고 이제 이렇게 했던 거예요. 근데 이분은 결국은 이, 이 경리가 불친절하다라고 이제 막 소장님부터 시작해서 뭐 단장한테 얘기하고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가 물론 직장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 을이긴 하죠. 근데 얼마나 여기서 더 친절을 해야 되냐. 나는 그러면 숨도 쉬지 말고 그리고 뭐 다 받아줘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으셨다는 거예요. 아마 이거는 대부분의 경리가 한 번쯤은 겪어보신 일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역시도 굉장히 여러 번 겪었던 일이고요. 어, 그러면 솔직히 이런 말 하고 싶죠.
돈을 내가 네 통장에서 억지로 뺐니? 아니면은 당신이 그거를 차고 입금했니? 라고 물어보고 싶죠. 본인이 차고 입금했잖아요. 본인 잘못이잖아요. 그죠? 제가 그거를 은행에서 제가 그분 통장에서 억지로 돈을 막 빼갖고 와서 제 통장에 넣어놨어요. 그건 범죄지만 본인이 그 본인이 잘못 넣으신 거잖아요. 또 그리고 이분들은 막 그런 인격 모독을 막 하시는 말씀들을 하시죠. 그럼 니네가 무슨 뭐 대기업도 아니고 뭐 우리 월급 받으면서 무슨 어 이렇게 뭐 결제 운운하면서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이제 막 그렇게 막 무시하시거나 막 깔보시면서 이야기를 그런 말을 하시잖아요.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저도 이제 그런 일을 많이 몇 번 겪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겨, 이분처럼 경찰서에 신고하겠다라는 분은 솔직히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이분은 이제 그래도 되게 친절하게 이 경리분은 되게 친절하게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저였으면 아마 그 경찰 그분이 막 경찰서에 신고하겠다라고 얘기하시면 저는 그렇게 하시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. 예. 지금 제가 저희 결제권자도 없으시고 은행도 끝났고 지금 돌려달라고 하시는 거는 제 개인 돈을 돌려달라고 하는데 하시는 것밖에 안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지 않냐. 왜냐면 아파트는 인터넷 뱅킹도 안 하잖아요. 아무것도 못 하는데 그걸 어떻게 돌려달라는 겁니까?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. 그리고 저는 만약에 선생님께서 이거를 그렇게 예, 요구를 하신다면 경찰에 신고를 하십시오라고 나는 저는 얘기를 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분이 이제 그 결과적으로는 다음 날 그 출근하자마자 우리 그 소장님이 출근하시자마자 바로 결제를 먼저 올려서 그다음에 이제 그 바로 돈을 돌려줬죠. 근데 이제 경리분은 경리분 입장에서는 이제 그랬겠죠. 그러면서 이제 소장님한테도 이분이 막 그 경리가 막 너무 불친절하다 막 이렇게 표현을 하셨나 봐요. 그러니까 이 경리분 입장에서도 이제 은행을 가면서도 막 얼마나 마음 속이 쓰리겠어요. 그죠? 근데 어쨌든 소장님 같은 경우는 근데 소장님께서 이제 또 말씀을 하시기는 그래도 경리는 친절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나 봐요. 그러니까 이 경리분도 아, 내가 어디 여기서 어떻게 더 이상 친절할 수 있을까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. 어, 여러분들 뭐 갑질 금지법 막 이런 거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경비원이나 이런 분들한테 갑질하면 안 된다. 이제 이렇게 뭐 갑질 금지법이라는 게 생겼고, 그다음에 또 이제 거의 이천십구 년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 갑질 금지법이 생겼지만 실질적으로는 어, 갑질을 하시죠. 그죠? 갑질을 하시죠. 안 하시는 분이 없으시죠. 어, 이게 이제 어떻게 하면 사라질까? 네, 아마 좀 사라지긴 어렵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, 그리고 특히 이제 그런 경우들 많이 있으시거든요. 전화상으로 굉장히, 어, 언어폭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좀 험한, 심한 말을 좀 한다거나 욕을 한다거나 뭐 무시하는 만-, 말을 한다거나 이제 이러신 분들도 많이 좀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물론 제가 늘 얘기하지만 항상 직원이나 입주민이나 정상적인 분들이 구십, 뭐 구십칠, 팔 퍼센트예요. 그 중에 이제 정말 좀 이상하신 분들이 한두 분 계신 거죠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근데 그런 분들이 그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를 이길 정도로 굉장히 힘들게 하시죠. 사실은. 그죠? 그래서, 어, 전에 이제 제가 어, 한 번은 이제 전화를 제가 받았는데 그날 되게 몸이 안 좋았어요. 몸이 안 좋아서 전화를 딱 받았는데 그분이 저보러 목소리가 되게 목소리가 안 좋다, 힘이 없다, 힘이 없다, 뭐 근데 힘이 없다는 것보다 어쨌든 그렇게 얘기 표현을 하시면서 일하기 싫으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 목소리가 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분께서 그렇게 일하시, 일하기 싫으면 그만둬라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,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 좀 굉장히 좀 화가 나더라고요. 사실은 사람이 뭐 항상 어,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는 좀 밝은 목소리로 많이 하잖아요. 솔톤으로 하지만 이렇게 얘기할 때는 좀 이렇게 낮은 톤으로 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. 그런데 그리고 특히 몸이 안 좋으면은 목소리가 낮을 수도 있죠. 근데 이분은 그걸 가지고 네가 일하기 싫으면 그만둬라, 집에 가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어, 이 그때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어요. 이 여자가 여자여, 젊은 여자였는데 이 여자가 자기가 자기 상사한테 이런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들었나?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 풀 데가 없으니까 나한테 푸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어쨌든 제가 뭐 그 다음에 어, 그 직장을 좀 그만둘 생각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아이 알았다, 그래 너는 그렇게 살아라 이제 이러고 말았었는데 좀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불쾌했던 그런 기억이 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대부분 그 오셔가지고 좀 진상을 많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소장 전화번호 대라, 회장 전화번호 대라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세요. 근데 저희가 그 직장에 다니는 사람인데 저희가 상사 전화번호를 함부로 막 줄 수 없고요. 여러분 그 아시, 그 개인정보보호법에 그 소장님 개인 핸드폰에 대해서 뭐 관리사무소 직원이나 입주자대표이나 선관위나 이런 분들이 그 다른 입주민들에게 주는 거, 그 개인정보보호법에 걸린다고 요번 해석서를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.
어쨌든 저희가 그렇게 함부로 이렇게, 뭐 함부로는 아니죠. 그분도 입주민이니까 사실은 뭐 바꿔드린 거나 할 수 있지만, 뭐 소장님도 당장 해결할 수도 없는 문제고, 그분 소장님도 뭐 휴가를 간 상태거나 이러는 경우, 뭐 그분이 엄청나게 급한 일이라면 저희가 연결을 해줬겠, 뭐 저희가 전화해서 바로 얘기를 했겠지만, 그렇지 않고 이제 충분히 좀 시간을 둬도 그분 좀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니까, 그리고 좀 이제 저희가 전화한 다음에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당장 전화번호를 대라 라던가 회장 전화번호를 대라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어, 그러면 저희가 되게 좀 사실은 곤란해지죠. 그러면 되게 곤란한 상황이 좀 오고, 그렇게 전화번호를 안 알려주면 이제 불친절하다부터 시작을 해서 뭐 하는 일이 뭐냐, 니네가 내 월급 받으면서 뭐 하는 일이 뭐냐 이런 말들이 이제 줄줄이 사탕으로 이제 쭉쭉 나오죠. 근데 더 슬픈 거는 그런 상황이면은 솔직히 이제 소장님이라도 이 경리를 좀 감싸주고 사실 그러시면 이 경리분이 사실은 덜 좀 슬플 것 같아요. 그죠? 경리분이. 근데 소장님이 그런 상황에서 어? 너가 뭐 불친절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고, 어떤 소장님은 심지어 기전기사나 시설직 직원들한테는 좀 너희는 당당하게 하, 해라 그러면서 경리한테는 너는 항상 친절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소장님도 계시더라고요. 어, 여러분 사람은 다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, 그죠? 어떻게 그런 똑같은 상황에서 경리한테만 그렇게 친절함을, 물론 뭐 친절해야 되지만 참을 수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이 그렇게 인격적으로 모독을 한다거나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사실 참을 수 없잖아요. 근데도 불구하고 소장님이 그렇게 차별적인 언사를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경리는 무조건 친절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경리분이, 경리들이 대부분 더 화가 나죠. 어, 그 전화로 그렇게 막 안 좋은 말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럴 때는 그 전화, 그 전화 연결음 있잖아요. 거기에 우리 아파트는 뭐 갑질, 뭐 방지, 뭐 이런 예방을 위해서 뭐 무슨 뭐 근로, 뭐 소, 그 뭐라 그러죠? 그런 그 산업 그 근로자 보호를 위해서 녹취가 되고 있다라고 그걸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녹취가 정말 대, 이렇게 녹취하는 그런 그 전화기를 두면 훨씬 사실은 그 멘트와 그 전화기가 있다는 걸 알면 사람들이 굉장히 조심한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내가 말이 녹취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조심스럽게 되잖아요. 그래서 아파트도 그렇게 녹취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의무화됐으면 좋겠다라고 저도 생각을 좀 한 일이 있습니다.
저의 그 입주민과의 저의 마찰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는 그 예전에 제가 그 그분한테 고소를 당한 건이 있었었어요. 근데 정말 그거는 좀 너무 황당했는데 그분은 이제 뭐 과일장수 아줌마랑 다투셨다고 과일장수 아줌마를 더 이상 못 들어오게 해라, 알뜰장에 못 들어오게 해라. 그래서 제가 아니 사모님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뭐 저희 맘대로 못 들어오게 하거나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. 그분 한 분이 그것도 그 싸우신 게 뭐 과일 장사 하시는 그분의 잘못도 아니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막 그 인격적인 모욕을 막 하시더라고요. 뭐 못생겼다느니 뭐 어떠니 막 이렇게 하시더니 결국은 그렇게 하고 이제 저희 대표회장님이랑도 싸우고 막 이렇게 돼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분이 이제 고소까지 하게 되는, 이제 저도 저희도 이제 그쪽에 이제 경찰서에 막 끌려가고 막 고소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됐던 거죠. 어, 그분 그분은 좀 본인이 그 본인이 그런 성격을 못 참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그분 어떻게 사시는지 모르겠는데 어, 지금도 아마 그렇게 똑같이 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도 듭니다. 그래서 그분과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저도 이제 그 아파트를 좀 떠났거든요. 근데 저는 좀 성격 자체가 이렇게 남하고 이렇게 막 엄청나게 부딪히거나 이러면 그냥 굳이 그렇게 뭐 그, 뭐 그렇게 거기 있고 싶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저도 이제 새, 조금 일자 채우면 일 년 지나고 나면 퇴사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제가 오래 있었던 데는 뭐 삼 년, 오 년도 있었고 짧게 있었던 데는 뭐 일 년, 뭐 어떨 때는 육 개월 정도 있었던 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입, 그 주민들이 굉장히 우리 경리분들한테나 아니면 우리 직원들한테 갑질을 많이 하죠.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까 그 뭐 제 말, 제 이거는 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뭐 제 말을 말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. 을이라고 해서 뭐 반드시 뭐 언제나 참아야 한다는 거, 언제까지나 계속 친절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은 안 해요. 하지만 당연히 우리 직업이고 또 우리가 그렇게 친절해야 되는 우리가 서비스직이기 때문에 친절한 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 하지만 그 부분이 너무 과하다거나 너무 말도 안 되는 거를 갖고 이렇게 요구를 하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좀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얘기를 하실 때 우리가 먼저 막 흥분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실은 막 눈물도 나잖아요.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고 이러니까 눈물도 나고 막 말이 생각이 잘 안 나죠. 막 열받으니까 생각이 잘 안 나고 목소리도 막 격앙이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더 우리에 대해서 안 좋게 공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 경리분들이 사람이 화가 나는데 당연히 막 차분하게 아 그러셨습니까? 이렇게 하긴 사실 힘들거든요. 그렇지만 그 전에 우리가 어떤 상황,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말하는 어떤 게 정말 불합리한 상황이라면 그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명확히 해야 된다는 생각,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막 그분이 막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거나 막 이런, 이런 상황에 있을 때 우리는 좀 합리적인 얘기를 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막 화를 먼저 내면 우리가 지는 거거든요. 경리분들이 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막 화를 먼저 낸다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, 그리고 또 근데 이제 적절하게 저는 뭐 울지 말아야 된다라는 얘기는 안 해요. 왜냐하면 남자분이 너무 강성이거나 이럴 때는 그 여자로서 한, 그런 정말 속상 이렇게 울, 한번 눈물을 딱 흘려주면 그 상황이 종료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뭐 눈물을 무기로 삼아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, 솔직히. 그렇지만 어느 정도 적절하게 그런, 만약에 그런 정말 이 사람이 너무 이렇게 심하다, 정말 문제가 정말 심각한 사람이다, 그러, 그러고 막 그러면 정말 이렇게 눈물 딱 울어서 그 상황을 종료시, 종식시킬 수 있는 그런 일도 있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. 그게 뭐 근데 억지로 운 건 아니죠. 정말 눈물이 났기 때문에 운 거죠. 그러니까 그 사람도 되게 미안해 하더라고요. 나중에는 막 되게 화를 내다가 제가 우니까 어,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가신 일도 있었어요. 어, 그리고 소장님들도 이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소장님들한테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아마 저희 유튜브를, 제 유튜브를 보시는 정도의 소장님이시면 경리분이나 그런 우리 기전 기사님을 그렇게 차별대우하거나 저 이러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다 깨어있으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솔직히 하거든요. 이렇게 노력하시고 깨어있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지만, 어, 경리분들이 그렇게 곤란을 겪거나 이럴 때 소장님이 거기서 막 경리편을 들면 사실은 문제가 커질 수도 있어요. 그러고 나니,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좀 사실은 경리분에게 조금, 경리한테 조금 이 입주자 편을 들고 이제 경리편을 안 들더라도 나중에라도 그 상황이 끝나고 나서라도 아까 내가, 응? 당연히 내가 누구 편이겠냐. 당연히 경리 우리 주임님, 경리 대리님 편이다, 과장님 편이다. 근데 그 상황에서 내가 입주자 편을 들면 그 사건이 더 커질 것 같아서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입주자의 편에 서서 이야기를 한 거다. 그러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라. 미안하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경리분들도 그 직원분들도 마음이 좀 풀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기존 직원한테는 당당해라. 근데 경리는 무조건 친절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는 그것도 일종의 갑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평등하지 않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런 거는 그 좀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입주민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어, 경리분들도 한 집안의 부인이고요. 엄마고 또 귀중한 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소, 이 사람도 인격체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좀, 좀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항상 제일 웃긴 거는 막 화를 엄청 내신 다음에 내가 아가씨한테 화낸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당하는 사람이 전데 아가씨한테 한 거 아니야 라고 해도 당하는 사람이 저이기 때문에 되게 속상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좀 좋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입주민들은. 그리고 소장님들이나 우리 기전이나 우리 직원들, 우리 직원들도 그 같은 직원이라는 직원 의식을 좀 가지고 좀 이렇게 같이 뭐 만약 민원이나 이런 거 있을 때 같이 좀 협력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경리분들은 어떤 얘기를 할 때요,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저는 좋겠어요. 잘못 알고 얘기하면 그게 항상 문제가 더 커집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공부를 열심히 해라 라고 얘기하는 게, 어떤 우리 입주민들이 질문을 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해주면 그게 더 일이 커지지 않거든요. 근데 그게 답변을 잘못해서 일이 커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공부를 좀 열심히 하시고 정확한 그 내용을 좀 파악하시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말 뾰족하게 그 세우지 마시고 부-, 친절하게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친절하게 두루두루 이렇게 좀 친절하게 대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래도 이렇게 친절하게 너무 대했고 나는 이분들에 대해서 정말 내 나름대로 너무 친절하게 대했고 나 노-, 노력을 했지만 이분이 정말 전혀 그런 분이 아니다. 너무 나에게 뭐 인간적으로 막 모욕을 주고 이러는 경우에는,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좀 강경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이 경리분이 말씀하신 대로 을은 언제까지 친절해야 하는가, 어디까지 친절해야 하는가 라는 거에 대한 선은 사실은 딱 정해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정말 이분들이 너무 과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한 번쯤은 이쪽에서도 강경하게 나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에요. 근데 나는 그래도 끝까지 친절할 거야 하시면 더 좋겠죠. 참을 수 있다면. 근데 저는 그것 때문에 병이 생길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닌 거에 대해서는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제가 음, 이렇게 영상을 좀 찍었어요. 아까 요즘 자꾸 이런 갑질이라던가 좀 힘든 일을 겪는 경리분들의 글이 좀 올라와서 제가 그분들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네, 그런 시점, 그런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 좀 많이 서로 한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니까, 그리고 또 우리 아파트를 지켜주는 사람들이니까 좀 좋은 관점에서 좋은 시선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갑질 없는 그런 세상이 오기를 바라면서 판도라 경리 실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